안녕하세요. 그림 그리는 공소정입니다. 저는 주로 평면 작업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진주에서 화실을 운영하면서 성인 회원분들을 가르치기도 하고 제 작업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전시 제목이 그 숨은 조각 찾기로 제가 정했는데, 저희가 흔히 숨은 그림 찾기 어렸을 때 했던 기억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 숨은 그림 찾기는 단순히 어떤 이미지를 발견하는 것이라면 제 그림 속에 숨어있는 사물들을 통해서 그 사물이 가진 의미나 그 작품 내의 분위기를 간접적으로 경험해보는 것인데, 사실 숨은 그림 찾기처럼 뭐 가볍고 즐거운 내용보다는 굉장히 무겁고 내면의 어떤 깊은 상처라든지 결핍 같은 것들을 발견하는 그런 주제로 전시 컨셉을 잡았습니다. 제가 이제 이 작업을 하는 어떤 계기가 결국에는 저도 외면하고 있었던 저의 마음속 이야기들, 그 다음에 알고는 있지만 우리가 앞으로 나아가야 할 게 많기 때문에 정작 자신을 돌보지 못한 그런 이야기들을 꺼내놓는 자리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관람객들도 작가의 의도를 파악하고, 아, 이 작가도 이렇게 꺼내보려고 했다면 마지막에 전시장에 기억을 나누는 작은 실험존에서 그들도 그러면 내가 외면했던 어떤 이야기들이 있었는지 또는 떠나보내고 싶거나 이런 것들이 있었는지를 한번 되돌아보고 자기 자신의 감정을 한번 환기시켜보자 하는 그런 의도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그 평면 작업을 하지만 사실 설치나 입체에 관심이 많습니다. 그런데 그 평면적인 이미지를 사람들에게 전달할 때 어떻게 그 공간을 활용하고 입체적으로 전달할지에 대한 고민들을 많이 하고 있고요. 그 속에서 뭔가 교감을 하거나 몸으로 뭔가 체득하는 것처럼 그냥 단순한 시각적 감상을 넘어서 그런 경험들을 좀 많이 실험해보는 그런 것들을 고민하고 있습니다.